이재명 정부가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서울대 10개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지역 간, 계층 간 교육 격차 해소 및 균형발전론을 앞으로 계속 정책적으로 추진해 나갈 텐데, 저희 유러닝 연합회는 이 중에 AI 기반의 교수학습법 혁신을 매개로 해서 새 정부의 교육혁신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열심히 달려보려고요. 특히 교육부의 6대 국정과제를 살펴보면 지역교육 혁신에 서울대 10개 만들기 통해 가지고 9개 거점 국립대를 중점적으로 육성시키는 방안을 1번으로, 그 다음에 청년 정책 참여, 그 다음에 AI 미래인재 양성, 세계시민교육 강화, 또 교육 격차 해소, 학교 자치 혁신, 이게 이재명 정부의 새로 교육부 장관으로 임명된 최호진 장관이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유러닝연합회는 특히 서울대 10개 만들기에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서울대의 1인당 연구비가 5천만 원이라면 부산대 등 지방의 국립대학은 1인당 연구비가 현재 2,500만 원 수준이라 그러네요. 그래서 이걸 균등하게 1인당 5천만 원 수준으로 지방대 연구비를 끌어올려 가지고 서울대 수준만큼 만들겠다는 게 핵심인데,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부산대 출신으로 이번 이재명 정부의 서울대 10개 만들기 프로젝트에 더욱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제가 입학할 때만 해도 서울대, 부산대, 경북대 이런 국립대학이 인기가 좋았는데, 요즘에 지방 국립대는 거의 좀 지잡대 <laughs> 수준으로 많이 떨어져가 좀 마음 상한 그런 것도 좀 있긴 하겠지만, 지역균형발전이라는 명분으로 노무현 때부터 계속 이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이재명 정부가 교육 공약으로 이걸 1번으로 세우면서 서울대 10개 만들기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돼가 더욱더 좀 관심을 갖고 저희 이러닝연합회는 AI 기반의 교수학습법 혁신으로 이런 부분에 작은아마 기여를 해볼까 합니다. 실현 가능성을 한번 따져보면 긍정적인 측면에서 이재명 정부가 이미 국정과제로 확정했고 또 법제화를 추진하려고 하는데 집권 여당에서 마음만 먹으면 과반수 이상의 의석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 필요성과 국민 공감대가 이미 형성돼 가지고 지역 간, 계층 간 교육격차 해소에 반대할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긍정적인 측면에 검토가 이미 이루어졌고 이제 엔진 달고 부릉부릉 해가 달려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의 이제 좀 우려사항으로 5년간 15조 원의 재정을 어떻게 부담을 해나가느냐, 또 대학 내부 역량의 차이, 서울대와 지방국립대의 차이가 좀 워낙 크기 때문에 교수 역량, 또 학생들의 수준, 또 내부 인적 자원의 수행 능력 이런 것 때문에 좀 우려가 있긴 한데 해보면 완전한 목표 수준에는 못 미치더라도 저는 도전해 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정치적인 요인, 또 지역 간 갈등, 부산과 대구, 또 광주 이런 지역 간의 그 편차 이런 것 때문에 누구는 예산을 더 주고 누구는 덜 주고 이래 되면 좀 막 언밸런스 되잖아요. 그런 게 이제 도전 요인인데 한번 지켜봐야죠. 해외에서는 이미 미국 랜드그랜트 대학의 그 사례가 있어가 1862년 모리일법으로 주마다 공립대를 설립해가 하고 있고, 독일에는 우수성 이니셔티브라 해가 2005년도에 시작돼가 특정 연구 클러스터를 만들어가 지역의 그 기반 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게 이미 진행되고 있고, 싱가포르 NUS 모델이 좀 아시아에서 대표적으로 잘 되고 있는데요. 소수 대학에 집중 지원해가 정말 뭐 떡잎부터 될 만한 인재들을 막 밀어주는 그런 구조로 이렇게 지방의 거점 대학을 집중 지원하는, 특히 싱가포르는 국가산업전략과 연계해 가지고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성공 전략의 로드맵을 이제 한번 살펴보면, 1번 우선순위로 어떻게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만들어가 할 건지, 파일럿 대학을 만들어가 학과 지정해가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방안, 또 두 번째로 명확한 기준을 잡아가 서울대 수준이 애매하잖아요. 어느 정도까지 <laughs> 서울대 수준이라 할지, 그런 부분에서 뭐 연구 논문 수, 또 그 다음에 학생의 뭐 성과 지표, 이런 투명한 잣대가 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재정 안정성, 예산의 안정적인 확보로 갑자기 돈이 중단되면 낙동강 오리알 돼버리니까 결국은 돈 문제겠죠. 15조 원의 예산이 안정적으로 투자가 돼야 되는데 1차 년도에 약 8천억 정도가 투자가 될 거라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방향을 잘 잡아가 우선순위 설정하고 또 명확한 기준 만들어가 돈을 쏟아부으면 충분히 저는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재확보, 교수진뿐만 아니라 그 학생들도 좀 우수한 인재들이 지방 국립대에 많이 오도록 하고, 해외의 석박사들도 많이 유치해가 노벨상 수상 경력자들이 교수로 온다든지 이런 어떤 상징적인 유명 인재들을 많이 확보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겠죠. 특히 이제 제 이러닝연합회가 관심 있게 보는 게 AI와의 융합인데, 교육 혁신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AI로 교수학습법을 먼저 혁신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가 좀 교수진들, 학생들도 새로운 분위기에서 맹모삼천지교처럼 분위기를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AI 튜터 도입으로 맞춤형 학습 피드백 제공하는 것부터 시작해가 실제 학습자들이 언제 어디서나 ubiquitous learning 개념으로 지방 거점 국립대 간의 학점 교류 이런 게 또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유비쿼터스 환경이 구축되어야만이 이 제대로 우수 인재들이 자기 사는 곳에서 서울 지역 또 뭐 강원 지역의 우수 강사들의 강의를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게끔 결국은 ubiquitous learning, 이게 중요한 가치가 될 것 같아요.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2007년도에 한국 유러닝 연합회, 유비쿼터스 러닝 연합회로 이름을 바꾸어 가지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요. 처음 사이버 교육학회에서 ubiquitous learning으로 이상희 전 회장님께서 혜안을 가지고 이런 걸 내다본 것 같아요. 그래서 거점 국립대의 학생들이 안정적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학습할 수 있는 ubiquitous learning의 가치가 교육혁신에 분명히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구 분야에서 AI 슈퍼컴퓨팅 센터 구축하고 연구 생산성 극대화되도록, 또 국제화 전략으로 AI 통번역으로 글로벌 연구 협업을 활성화시키고 비용 감소시켜가 교육 혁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AI와의 융합으로 이루어 나가면 훨씬 더 서울대 10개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이재명 정부의 교육혁신이 성큼 앞당겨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제 지방 거점 국립대를 육성하는데 AI 기반 지역 클러스터를 잘 만들어 나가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은 분명한 어떤 사실인 것 같아요. 저희 고향 부산 같은 경우는 해양, 조선 이쪽으로 클러스터가 만들어지고 항만과 연계한 그런 거점 지역 산업으로 연계한 그 부산대의 융합 지원 사업 이런 게 좀 확실히 좀 더 성장 가능성이 높고, 강원도 같은 경우는 AI 농업으로 스마트팜 기술 개발, 또 AI 바이오 대구 경북 쪽 바이오 산업 이런 부분을 경북대가 거점이 돼가지고 AI와 연계해가 클러스터를 만드는 부분, 또 AI 에너지 이런 아이템별로 각 거점 국립대가 지역 전략 산업과 연계한 AI 특화 클러스터로 진화 발전시켜야 되는 게 중요한 성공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예상 성과 지표로 15조 원의 돈이 들어가 가지고 5년간 거점 국립대 육성회가 서울대 수준으로 높이고, 또 9개 거점 대학, 부산, 또 전남대, 경북대 이런 지역의 공립대학, 국공립대학이 좀 업그레이드 돼가 서울대 수준으로 만들어 나가고, 또 25개 실천과제로 지금 이재명 정부 최교진 교육부 장관이 이런 걸 아이템을 만들어가 지금 드라이브를 걸고 있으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런 서울대 10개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지역 간, 계층 간 교육격차 해소를 통해가 균형 발전, 노무현 정부 때부터 이재명 정부까지 지역 균형 발전을 핵심 과제로 민주당 쪽에서 집권할 때마다 이걸 이슈로 내걸고 있는데요. 이재명 정부는 이게 활짝 꽃필 수 있도록 이번 서울대 10개 프로젝트로 지역 간, 계층 간 교육격차로 정말로 지방 균형 발전이 좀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보면서, 바로 그걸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런 서울대 10개 프로젝트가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개 거점대 육성하고 AI와의 융합, 또 지역 발전, 지역 클러스터를 AI 기반으로 융합시켜 나가고 또 국제 경쟁력을 키워나가는 부분, 이게 정말로 우리나라 교육을 새롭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좋은 계기일 것 같아요. 기대가 크고, 따라서 저희 유러닝연합회는 지난 6월 초에 이재명 정부가 처음 들었을 때 국정기획위원회에 이같이 지역 간 계층 간 교육격차 해소를 위해 서울대 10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발전시키려고 그 AI와의 융합을 적극 추진해야 된다. 플랫폼을 AI 기반으로 잘 만들어야 된다. 또 ubiquitous learning 기반으로 다져나가야 된다. 이런 제안을 해놨는데요. 이건 그냥 일회적인 아이디어에 그치는 게 아니라 2004년 저희 유러닝연합회 이상희 회장님께서 이러닝 법을 제정하면서 지역 간 계층 간 교육격차 해소를 화두로 내걸어가 꾸준히 지금까지 백서를 통해서 또 이러닝 매치포인트 세미나 또 산학 연계 간담회를 통해서 주장해왔던 그 지속 가능한 발전 아이템으로 이걸 꾸준히 제기해왔고, 앞으로도 향후 25년의 새로운 미션으로 지역간, 계층간 교육격차 해소를 서울대 10개 프로젝트를 통해서 완성하려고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ubiquitous learning을 화두로 이제는 울트라 러닝으로 ubiquitous와 울트라의 그런 정신을 합쳐가지고 계속해서 미래교육 패러다임을 열어가는 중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새 정부의 교육혁신 공약인 지역간, 계층간 교육격차 해소 또한 서울대 10개 프로젝트가 꼭 완성될 수 있도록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앞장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